현대자동차 그룹의 강남구 삼성동 글로벌비즈니스센터 GBC 건립 사업에 청신호가 켜졌습니다. 국방부 등과 논의하던 비행 안전 및 전파 영향 최소화를 위한 보완책 비용을 현대자동차 그룹이 지원하는 방향으로 가닥이 잡힌 것인데요. 이대로 보완책이 마련되면 서울시의 건축허가 등을 거쳐 올해 안에 착공을 알리는 행사 등의 개최도 가능할 전망입니다. 업계에 따르면 현대자동차 그룹과 군 당국이 글로벌비즈니스센터 GBC 건립 사업의 필수사항인 비행 안전 및 레이더 전파 영향 평가에 대해 조만간 대응책을 마련할 전망인데요. 대응책 마련을 위해 지난달 초부터 본격적인 논의를 시작한 지 한 달여 만입니다. 지난달 대응책 마련을 위한 논의를 시작하며 현대자동차 그룹은 국방부와 공군 등이 참석한 가운데 GBC 건립에 따른 군 작전 제한 사항 해소 방안에 대한 중간 용역 결과를 보고했는데요. 이 중간 용역 결과 보고에는 국내 최고 높이가 될 오백육십구 미터, 무려 지상 백오 층으로 조성될 지비씨가 향후 군의 비행 안전과 레이더 전파에 미칠 수 있는 영향 등을 분석한 내용이 담겨 있었고, 레이더 전파 방해 등을 보완하기 위한 기지국 신설 비용 등으로 천억 원 규모의 비용 지원을 군이 현대자동차 그룹에 제안한 것으로 전해진 바 있습니다. 현대자동차 그룹이 이 비용을 군에 지원하는 방향으로 가닥이 잡히면서 이대로 국방부 등과 대응책을 마련하게 되면 서울시의 GBC 건축허가 승인 절차도 이달 안에 마무리될 수 있을 전망입니다. 이후 굴토와 구조심의 등을 거쳐 십이월 말에는 본공사 시작을 알리는 행사 등을 진행할 수 있을 것이라는 분석이 나오는데요. 업계 관계자는 현대자동차 그룹이 국방부와 GBC 건립에 필요한 합의점을 찾기 위해 비행 안전과 전파 관련 보완에 필요한 천억 원 이상 규모의 지원 카드를 꺼낼 것으로 전해졌다며 남은 과제는 서울시의 건축허가 그리고 굴토와 구조심의로 좁혀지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현대자동차 그룹 내부에서는 올해 안에 서울시 건축허가 등 심의 절차를 마무리하고 내년 사월까지 본공사 착공을 위한 채비를 갖추는 방안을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